네, 안녕하세요, 주노준호입니다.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소개시켜드릴
이런 거 좀 넣지 말라고.
왜? 무슨 일인데?
아니, 냉장고 이런 거 왜 넣어놔 진짜?
<laughs> 아니, 이게 사실 이거는
진짜. 도대체 왜 냉장고에 동물 시체를 넣어두신 거죠?
아니, 사실 제가
목소리 변조하지 마세요. 제가 할 겁니다.
사실 이 친구가 죽고 나서 이 친구를 좀 제가 표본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 시체를 좀 온전하게 보존하려다 보니까 냉동실에 넣어두게 되었어요.
근데 이 친구가 죽기 전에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고 그러고 죽었거든요. 마침 어제 애기가 태어났는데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 아이입니다. 짜잔! 와, 너무 예쁘죠? 이 친구 바로 red-eye armored skink baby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red-eye armored skink가 성체 때는 눈 주변에 빨간 무늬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베이비 때는 그런 무늬가 없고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노란색 머리를 가지고 있어요. 자라면서 노란색 부분은 검게 되고 눈 주변이 빨갛게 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사실 우리나라에 아무래도 야생 개체들이 많이 수입되다 보니까 임신한 개체들이 더러 있어서 이렇게 알을 낳는 경우가 종종 보이는데요. 새끼를 해칭하는 게 아주 큰 어려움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 새끼 자체의 사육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편이라고 해요. 이 친구를 지금 눈 떴어. 또 감았네. 봤어? 보여요?
이쪽은 눈 감고 있어요.
그러니까 방금 감았어.
아니, 아예 이쪽은 계속 감고 있었어.
Red-eye armored skink 갓 태어난 베이비인데 아직 먹이 활동은 안 했고요. 제가 이 친구 한번 키우면서 이 친구 사육에 대한 정보를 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오,
일단 이렇게 건강하게 태어나줘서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
와, 진짜 용같이 생겼어.
진짜 용 같다. 뒤에 보면 뿔도 있고, 그죠?
뿌리. 오, 야.
짜잔! 이 친구 제가 굉장히 오래 기다렸는데요. 거의 3달 가까이 기다린 것 같아요. 진짜 이렇게 와, 이렇게 너무 예쁜 귀여운 새끼가 나왔습니다. 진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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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다 진짜. 와.